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심근경색이라는 단어 뉴스에서 자주 들어보셨죠? 겁이 나기도 하지만 동시에 막연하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어제 동창 부모님께서 돌아가셔서 장례식장에 갔다 왔는데 심근경색으로 돌아가셔서 이번 영상은 심근경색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특히 심근경색을 예방하는데 정말 중요한 음식, 운동, 그리고 생활 습관 팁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듣기만 해도 아, 바로 실천할 수 있겠네 싶으실 거예요. 심근경색이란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서 발생하는 매우 심각한 상황인데요. 심근경색증 조기 증상을 아는 성인이 절반 수준에 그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질병관리청이 조사한 이천이십사 년 지역사회 건강조사 결과에 따르면 심근경색증 조기 증상 인지율은 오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심근경색증은 가슴에 심한 통증이나 압박감이 나타납니다. 갑자기 숨이 차거나 턱, 목 등의 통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추운 날씨에는 혈관이 수축되고 혈압이 상승해 위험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조기 증상을 알고 신속히 대처하면 후유증 없이 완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조금만 신경 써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의 심장을 더 건강하게 지킬 수 있을 겁니다. 일. 심장을 보호하는 최고의 음식 세 가지. 심근경색 예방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음식입니다. 무조건 피해야 할 음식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심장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음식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등푸른 생선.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쓰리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심근경색의 원인 중 하나인 혈관 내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도 하죠. 주 이에서 삼 회 정도 생선을 섭취하면 심장 건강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견과류. 견과류는 간식으로도 좋은데요. 특히 호두는 심장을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시키고 불포화 지방산 덕분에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단, 하루 섭취량은 소량으로 제한하는 게 좋아요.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셋째, 채소 중에서도 초록 잎채소. 이 채소들은 심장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칼륨, 마그네슘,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 특히 비타민 K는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혈전 생성을 막아줍니다. 매일 식사에 한두 접시 정도 넣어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이. 심근경색 예방을 위한 운동 루틴. 음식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운동인데요. 심근경색 예방을 위해서는 어떻게 운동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첫째, 중강도의 유산소 운동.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 유산소 운동입니다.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 자신에게 맞는 유산소 운동을 주 오 일 정도 하루 삼십 분 이상 실천하세요.
유산소 운동은 심장 근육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사회생활로 바쁘신 분들은 주말에 몰아서 두 시간 이상 중강도 이상의 운동을 하시는 것도 매일 삼십 분 운동과 동일한 효과를 나타냅니다. 정말 운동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주말에 몰아서라도 꼭 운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셋째, 근력 운동 추가하기. 근력 운동은 심장만이 아니라 몸 전체의 대사율을 높여 심혈관 건강을 도와줍니다. 가벼운 아령 운동이나 스쿼트, 플랭크 같은 동작을 주 이에서 삼 회 추가해보세요. 처음에는 저강도로 운동하시고 점차 같은 시간에 횟수를 늘리면서 체력을 길러보세요. 심장이 훨씬 더 튼튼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기. 운동 후 스트레칭은 단순한 마무리가 아니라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을 이완시켜줍니다. 주무시고 일어나서 일하다가 의자에서 일어나서 한 시간에 한 번 정도 스트레칭을 하시면 몸이 개운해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특히 심장을 지탱하는 등과 복부 근육을 스트레칭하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삼. 심근경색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 팁. 운동과 음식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생활습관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하는 행동들이 심장을 약하게 만들기도 하고 반대로 보호하기도 합니다. 첫째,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심장을 가장 빨리 망가뜨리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스트레스가 많을수록 혈관이 수축하고 혈압이 올라가게 되죠. 하루 십 분이라도 주무시기 전에 명상이나 심호흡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둘째, 금연 및 절주. 흡연은 심근경색의 가장 큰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금연을 하게 되면 단 일 년 만에 심혈관 질환 위험이 오십 퍼센트 이상 줄어듭니다. 또한 과도한 음주는 혈압을 높이고 심장을 피로하게 만듭니다. 적정 수준의 음주를 유지하거나 끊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충분한 수면. 잠이 보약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밤에 일곱, 여덟 시간 정도의 질 좋은 수면을 취하는 것은 심장 건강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수면 부족은 혈압을 높이고 심장을 피로하게 만들기 때문이죠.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심근경색을 예방하기 위해 꼭 기억해야 할 음식, 운동, 그리고 생활 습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어렵지 않으면서도 효과는 정말 큽니다. 중요한 건 바로 실천이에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심장을 지키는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이 영상을 통해 많은 분들이 건강한 심장을 유지하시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비법도 알려주세요. 먹는 것이 보약. 먹보 건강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함께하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